도심에서 멀리 떨어진 산속이나 강가를 떠올리는 분들 많으시죠. 자, 그런데 생각을 조금 바꿔서 서울 도심에서 텐트를 치고 별자리 관측도 한다면 분위기가 색다르지 않을까요? 요즘에 인기를 끌고 있는 도심 캠핑장을 김윤옥 국민기자가 찾아가 봤습니다.
빌딩 숲이 멀리 보이는 도심의 캠핑장.
아, 아. 지금 목성이 보이고 있습니다. 자, 이쪽으로 오시면 목성을 설명해 드릴게요.
해질 무렵 목성을 육안으로 직접 관찰합니다. 도심에서 좀처럼 보기 힘든 목성의 모습에 환성을 터뜨립니다. 한강으로 지는 해가 아름다운 노을 캠핑장에서 관측하는 별자리는 특별한 매력과 재미를 선사합니다.
해지기 전에 망원경으로 태양 흑점을 관찰하고 사촌이랑 무지개 만들기도 해서 재미있고 즐거웠어요.
낮부터 모인 사람들은 굴절 망원경으로 지구 크기보다 더 큰 태양의 흑점부터 하나하나 살핍니다. 어두워질 무렵 떠오른 흰 보름달, 육십사 배 망원경 속에 보름달이 속살을 드러냅니다.
네, 달에 바다가 있다는 얘기를 오늘 처음 들었는데요. 그 바다를 봤어요. 네, 너무 신기하네요.
오늘 저녁에 지나가는 인공위성 중에 제일 밝은 거예요. 달 옆을 지나가요. 달과 토성 사이에. 달 있죠? 그 밑에 토성이 있을 거예요. 개 있어요. 그 중에 오늘 네 개가 보여요.
하늘의 지도를 보면서 듣는 달과 별들의 우주세계는 어린이들에게는 신비감을, 어른들에게는 추억을 주는 여행입니다.
네 개를 어, 보여드릴게요.
자라는 아이들에게 꿈을 심어주기 위해서 하늘을 설명해 주는데요. 어, 하늘 보기가 쉽지는 않지만 쉬운 방법을 알려줘서 어, 누구나 다 차 쉽게 찾을 수 있는 그런 일을 하고 있습니다.
서울시와 한국아마추어 천문학회가 공동으로 마련한 이 별자리 관측 캠핑은 멀리 가지 않고 도심에서 즐기는 색다른 피서로 큰 인기를 얻고 있습니다.
서울에서 가장 아름다운 노을 캠핑장에서 재미있는 별자리 여행을 오는 구월까지 진행하게 됩니다. 시민 여러분들의 많은 참여를 부탁드리겠습니다.
목성, 토성, 화성과 달의 관측이 아쉽게 끝나자 음식도 먹고 대화도 나누는 낭만의 즐거운 캠핑이 시작됩니다. 둥근 보름달 아래 펼쳐진 도심 속 야영은 우주 속의 나와 가족을 다시 생각해보는 여름밤의 소중한 추억입니다.
근데 원래 되게 별자리에 대해서 관심 되게 많았었는데 되게 이렇게 좋은 기회 와가지고 보게 돼가지고 되게 즐겁기도 하고 신기하기도 하고 되게 여름인데도 되게 시원해서 되게 좋네요.
노을 캠핑장 별자리 여행은 오는 구월 이십사일까지 총 일곱 번 진행되는데 서울시 공공예약 서비스를 통해 참여할 수 있습니다. 국민리포트 김윤옥입니다.